살아 숨쉬는 민주주의 역사를 찾아 떠나보는 민주주의 역사탐방 프로젝트 선거와 민주주의의 역사를 걷다. 배우 전예지입니다.
역사 전문 강사 은동진입니다. 예지씨, 혹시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네, 바로 전쟁기념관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제가 또 바보 같은 질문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전쟁기념관 하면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아시아 최대 규모 무기 박물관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기념관을 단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우리나라의 전쟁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직접 전쟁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보훈, 호국의 전당으로 자리매김했는 거죠. 그리고 6.25 전쟁의 역사뿐만 아니라 과거 선사시대, 그리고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전쟁 자료와 국가를 위해 몸을 바치신 분들의 자료, 그리고 여러 자료들을 아울러서 전시를 하고 있죠.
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전쟁기념관 하면 6.25 전쟁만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그 기대감을 갖고 우리 빨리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쌤, 이렇게 입구에서 들어와 바로 보이는 곳에 호국 추모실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본격적으로 기념관을 둘러보기 전에 앞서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를 하신 호국 선열들의 위업을 기리고 추모하기 위해서 이러한 공간을 만들었죠.
네, 우리나라를 위해서 힘써주신 선열분들을 먼저 추모하고 되뇌면서 전시를 둘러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들어가 볼까요, 한번?
네.
네.
선생님, 여기 이렇게 전사자 명부가 있네요.
네. 나라를 위해 몸바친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추모합니다. 저희도 잠시 묵념할까요?
선생님, 여기 전시물들이 굉장히 웅장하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추모실에는 크게 세 개의 조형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조형물이 바로 창조입니다. 이렇게 반구형으로 보이는 게 우리나라 한반도를 상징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새로운 생명이 잉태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히 번영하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천장을 봐주실까요? 가운데 저렇게 매듭이 묶인 게 있는데 무궁화를 상징합니다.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이죠. 혹시 매듭을 보니까 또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무래도 매듭하면 꽉 묶여있고 끊어질 수 없는 것을 의미하니까요. 단결이나 화합 같은 걸 뜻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역시 모르는 게 없으시네요. 네, 이 매듭은 우리의 대동단결, 그리고 민족의 화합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삐져나와 있는 실타래 같은 경우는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고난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위에 설치된 조형물이 바로 겨레의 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옆에 보시게 되면 호국의 발자취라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파괴와 혼란의 과거를 딛고 오늘날 그리고 미래로까지 우리가 희망의 의지를 염원하고 담고 있는 조형물이죠.
아, 이렇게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조형물들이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념실 한번 가볼까요?
네.
예지 씨, 우리가 6.25 전쟁시를 이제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에 앞서서 돌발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6.25 전쟁은 남침일까요? 북침일까요?
당연히 남침이죠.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6.25 전쟁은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기습적인 남쪽 침략, 남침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전시실에 들어가서 한번 더 깊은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네.
네.
네, 선생님, 정말 이곳은 전쟁 시작부터 휴전까지 전쟁의 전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6.25 전쟁의 초기 전세 상황을 한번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의 기습적인 남침으로 6.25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과 동시에 3일 만에 서울을 뺏기고요.
한 달여 만에 저의 고향이었던 대구, 부산, 제주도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을 모두 다 북한에게 뺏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6.25 전쟁의 배경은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건가요?
김일성은 당시 무력으로 남북한을 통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소련의 최고 지도자였던 스탈린을 설득하여 전쟁의 지원과 약속을 이끌어내죠. 그리고 김일성이 또 마오쩌둥에게 전쟁에 대한 지원을 이끌어냅니다.
그러면 세 나라가 힘을 합쳐서 남침을 모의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잘 모르는 이야기를 하나 알려드리자면 38도선을 기준으로 해서요, 대규모는 아니지만 소규모 국지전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게 확대가 된 게 6.25 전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있었던 대표적인 소규모 전투가 있습니다. 바로 송악산 오사 전투인데요. 혹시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본 적은 있어요.
네. 이 송악산 오사 전투와 또 관련된 전시물이 있습니다.
아, 네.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선생님 여기 이렇게 육탄 십용사 모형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뒤에 있는 이 모형이 또 육탄 십용사가 송악산 오사 전투의 영웅이시죠. 그러면 송악산 오사 전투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6.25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38도선에 따르면 이남 지역에 개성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38도선을 관통하는 라인에 송악산이 있었습니다. 그 송악산은 북한의 영토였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송악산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개성이 다 보이는 겁니다. 그러자 우리 국군에서는 송악산으로 올라가는 길목마다 진지를 구축하게 되는 거죠. 그때 북한이 기습적으로 우리 국군의 진지를 습격하고 탈환을 해버립니다. 여기서 우리 국군은 다시 한번 진지를 탈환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합니다. 그때 맹활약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뒤에 있는 육탄 십용사입니다. 81mm 박격포탄을 직접 끌어안고 북한의 진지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북한 진지에 엄청난 피해를 남기죠. 그 활약 덕분에 우리는 다시 송악산 일대의 진지를 탈환할 수 있었습니다.
네, 폭탄을 품에 안고 자폭을 한다는 것은 자신의 희생을 이미 예견했을 텐데요. 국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한 이분들의 용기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지금 우리가 본 송악산 오사 전투처럼 6.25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여러 곳에서 소규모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갈등들이 폭발했던 것이 바로 6.25 전쟁이죠. 그러면 우리가 6.25 전쟁의 초기 전세, 배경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6.25 전쟁의 결정적 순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걸 보러 가겠습니다.
네.
예지씨, 6.25 전쟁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작전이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인천 상륙작전인데요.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우리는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게 되죠. 혹시 인천 상륙작전 영화 보셨나요?
네, 당연히 봤죠. 우리나라 역사를 다룬 영화는 꼭 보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 인천 상륙작전은 영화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었어요. 평양까지 장악하면서 전세가 완전히 뒤바뀌었잖아요.
맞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13일 만에 서울을 탈환하고 평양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작전은 당시에는 맥아더 장군 외에는 전원 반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요?
작전 성공 확률이 5,000분의 1이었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가 너무 심하고요. 그 다음 항로가 너무 구불구불한 거예요. 그리고 만조라 그러죠. 바닷물이 차 있는 시간이 2시간밖에 없었습니다. 배를 이동할 수 있는 그 시간이요.
아, 그랬군요. 아, 저번에 저희가 같이 갔던 팔미도의 그 등대가 인천 상륙작전에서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들었잖아요.
어? 예지씨, 기억하시네요? 네. 팔미도 등대에 불빛이 있었기 때문에 바다 밑에 있는 암초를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수많은 함선들이 안전하게 그리고 완벽한 작전을 구사하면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선생님, 전쟁기념관이 진짜 정말 넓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인천 상륙작전까지 봤잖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하고 우리 국군은 북진을 합니다. 그리고 치고 올라가서 압록강까지 도달을 하죠. 깃발만 꽂으면 드디어 통일이 되려는 순간 김일성의 요청을 받은 중국의 마오쩌둥이 중국 공산군, 중공군을 투입시킵니다. 그러면서 급격히 전세가 또다시 역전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평양을 뺏기고요. 서울도 또다시 뺏기게 되죠. 이거를 일사후퇴라고 부릅니다.
네, 선생님, 중국군의 개입으로 서울을 뺏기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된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서울을 뺏긴 지 얼마 되지 않아 재정비를 한 후에 다시 탈환을 합니다. 그리고 북진 정책을 펼치죠. 그렇지만 지금 38도선 부근에서 왔다리 갔다리 고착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자 전쟁에 참전했던 주요 국가들은 전쟁을 그만하기를 원하죠. 그러면서 휴전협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휴전이 체결돼 버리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분단의 아픔, 고통이 이어지게 됩니다.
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다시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밖에 전사자 명비가 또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우리 못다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예지씨, 이곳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보아야 할 공간입니다. 6.25 전쟁부터 베트남 전쟁 등에서 전사하셨던 우리의 국군, 경찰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21개국 유엔군 참전 전사자들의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기리기 위한 추모 공간이 바로 이곳이죠.
네, 자세히 보시면 우리나라 이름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이름들이 쓰여져 있어요. 이걸 보니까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네요.
네, 저도 예지씨처럼 똑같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마무리 인사 드릴까요?
살아 숨쉬는 민주주의 역사를 찾아 떠나보는 민주주의 역사탐방 프로젝트 선거와 민주주의의 역사를 걷다. 배우 전예지.
역사 전문 강사 은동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